다이어트 육 일차 공복 몸무게 칠십일 점 일 킬로그램예요. 일어났는데 몸이 가볍고요. 오늘은 드디어 토요일, 주말이라 하루 종일 돌아다닐 예정이에요. 아침 아홉 시 공복에 단백질 쉐이크 때려주고 짝지 자동차 검사 따라왔고요. 에어컨 빵빵 십 분 만에 끝났어요. 점심으로 국밥집 가서 양심적으로 수백시켰어요. 삶은 돼지고기는 허용식품이래요. 다이어트하고 첫 외식이라 너무너무 설레버림. 밥은 미리 절반 덜어서 짝지한테 줬고요. 쌈 싸먹는데 너무 맛있고요. 아드레날린 폭발하고요. 행복했어요. 국밥 국물은 거의 안 먹고 밥은 반만 덜어둔 거에서 이만큼 더 남겼어요. 고기는 싹쓸이. 밥 먹고 느조 카페 가서 캐모마일티 마셨고 짝지 아인슈페너 너무 맛있겠다. 짝지 미용실 따라왔어요. 다행히 한 시간 만에 끝났고 차 타고 이동하는 길에 오후 세 시 단백질 쉐이크 간식으로 마셔줬고요. 이거 처음 마셔봤는데 그냥 바나나 우유 그 자체 너무 맛있고요. 백화점 가서 가챠 뽑고 엄마랑 동생 생일 선물 고른다고 기 다 빨렸어요. 너무 힘들어서 짝지가 먹던 호두과자 하나 뺏어 먹었어요. 존맛구리. 또 카페 가서 쉬었는데 이번에는 아이스 페퍼민트 일 일 이 허브티 처음이고요. 샵 가서 네일 바꿨는데 cute 뽀짝끼디. 이제 저녁으로 쉐이크 한 잔 먹고 자야 했는데 저녁 아홉 시에 고깃집 가서 고기 먹었어요. 오늘 너무 힘들었으니까 진짜 딱 이거만 먹을게요. 둘이서 오백 그램 먹었는데 과식하지 않으려고 엄청 천천히 씹어 먹었어요. 근데 라면은 또 못 참음. 된장찌개도요. 라면 딱 한 젓가락, 밥 두 숟가락 먹었고요. 내일 몸무게 기대되네요. 육 일차는 실패.